무릎 저릿하시죠? 관절 약해지셨죠? 가뜩이나 천만 조직 하시려면 무릎 튼튼해야 하는데 방송 놓치시면 안 됩니다. 무릎 통증, 어깨 통증, 관절과 염증에 좋은 MSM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오지영입니다. 인간이 겪는 가장 고통스러운 질환 중 하나가요, 관절염인데요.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대표적 퇴행성 질환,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요, 만성질환 환자 수 이 위가 관절염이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란 무엇이냐면요, 관절의 연골이 손상되거나 염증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렇게 연골에 염증, 부종, 통증, 연골 파괴 등 질환이 생기는 관절염인데요. 평생 하나뿐인 연골이잖아요. 연골의 역할 매우 중요합니다. 체중의 네 배에서 여섯 배 충격 흡수를 도와주고요. 관절 주변 완충 및 윤활 작용을 도와주고요. 관절 마모를 보호해줍니다. 연골 두께는요, 겨우 삼 밀리미터밖에 안 되고요. 근데 이 중요한 연골이요, 한 번 손상되면요, 재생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네, 이 연골 어떻게 지키실 수 있냐? 바로 엠에스엠으로 드셔주면 되는데요. 엠에스엠이란 연골 결합 조직의 필수 구성 성분 중 하나이고요. 미국, 캐나다, 유럽 등에서 사용되고 있는 건강 원료 소재입니다. 식약처 인정을 받아서요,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소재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MSM 원료를 사용했고요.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엄선해서 사용하였습니다. 다른 첨가물, 부원료는 무첨가했습니다. 기능성 원료인 MSM 인체 적용 실험 결과로 관절 통증 감소가 됐고요. 관리 물리적 기능이 개선이 됐습니다. 네, 관절 뻣뻣함도 개선이 됐고요.
이런 분들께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 등의 관절과 연골에 불편을 느끼시는 분, 관절 관리가 필요한 중노년기 및 갱년기 여성분, 운동 후 빠른 관절의 회복을 원하시는 분, 등산, 헬스, 테니스 등 관절 사용이 많으신 분, 수술 후 빠른 회복이 필요하신 분, 네, 이런 분들께 좋은데요. 이 손상된 관절 같은 경우, 손상된 연골 같은 경우에는 회복이 불가하기 때문에 앞에 보이시는 엠에스엠으로 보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어, 이 관절 우리 천만 조직 하시려면 얼마나 힘드세요. 그럴수록 이 관절이 더 튼튼하셔야 되고 연골이 더 튼튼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때마침 아, 관절에 좋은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MSM 상품 구성 설명드릴게요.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은요, 이렇게 한 통당 백이십 정인데요. 이 한 통이 이 박스에 세 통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통, 일, 이, 삼. 세 통 들어있는데요. 와, 팔만 천 원입니다. 팔만 천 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 섭취 방법은요, 일 일 하루에 두 회를 드시면 되는데요. 이 일 회당 두 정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총 네 정을 드시는 거죠. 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두 정씩 드시면 됩니다. 네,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사용했어요. 우리 뭐 동남아산, 뭐 일본산 아닙니다. 제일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사용해서 더욱더 믿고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MSM 함량이 높아야 하는데 아, 순수 엠에스엠이 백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부원료를요, 아예 일제히 뺐고요. 백 퍼센트 엠에스엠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기능성 원료 인정을 받은 완제품입니다. 네, 이 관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관절이 불편하다, 그리고 만성적으로 통증이 있다, 그리고 체내에 염증성 소인이 높아져 있다. 이 그럴 때 드시면 좋은데요. 이 항염증 영양제로도 불리죠. 이 엠에스엠은요, 뭐 단순히 뭐 관절에 좋다, 연골에 좋다 이걸 떠나서요, 체내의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염, 염증을 이렇게, 어, 독소, 체내에 쌓인 독소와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건데요. 그래서 관절과 염증에 좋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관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요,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모든 질병은 염증으로부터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엠에스엠을 꼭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손 그리고 어깨, 무릎 등 관절, 그리고 뭐 연골이 아프신 분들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 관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헬스 하시는 분들 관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런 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네, MSM 궁금하시죠? 엠에스엠은요, 식이유황으로 불립니다. 네, 식이유황으로 이루어져 있는 영양제인데요. 엠에스엠은요, 항염 작용이 뛰어나고요, 진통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해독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간도 보호해주고요. 그리고 피부, 뭐 머리카락, 그리고 손톱, 발톱에도 아주 좋아요. 어, 왜냐면요, 결합 조직도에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 물질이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요, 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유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엠에스엠은 식이유황. 그래서 이 케라틴 중심에 황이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거예요. 손톱, 발톱이나 뭐 머리카락에도. 네, 이렇게 몸에 좋은 MSM 놓쳐서 되겠습니까? 구성 너무 좋잖아요. 가격도 너무 좋고요. 팔만 천 원밖에 안 해요. 천만 조직 하시려면 얼마나 이 관절 보호하셔야 됩니까? 더 뛰셔야 되잖아요. 우리 힘 합쳐서. 이거 MSM 꼭 보충하시고 영양제 챙겨 드시고 연골 보호하시고 관절 보호하세요. 연골은 한 번 닳아지면요, 절대 회생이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 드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엠에스엠은요, 관절에 좋고요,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요, 통증을 완화해주고요, 해독 작용이 있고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최근에 발표된 논문에는요, 어, 골 생성을 촉진하는 능력을 가졌다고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즉, 골다공증에도 좋다는 거죠. 이 골다공증이 왜 생기냐면, 어, 골다공증, 이 뼈에 구멍이 송송송송송송 나는 거잖아요. 이게 염증이 들어가서 구멍을 파괴를 합니다. 그래서 구멍을 송송송송송송 이렇게 뚫리게 하는 건데요. 그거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 염증을 해독시키기 위해서 엠에스엠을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 연골에 좋고, 그래서 연골에 좋고, 그래서 관절에 좋고, 또 관절염에도 좋습니다. 골다공증에 좋습니다. 네, 연골은요, 이제 아시다시피 뼈가 서로 부딪히는 것을 방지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걸을 때, 어, 땅바닥 지면에 팍팍팍팍 닿게 되면 그 충격을 누가 흡수해 주느냐? 바로 연골이 흡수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골이 손상이 되면 절대 안 돼요. 연골은 회복도 하기가 힘들어요. 연골을 꼭 보호해 주셔야 되는데, 하, 엠에스엠으로 보충해 주시면서 영양제 드셔주시면서 보호하시면 됩니다.
MSM 나이가 드실수록 더 챙겨 드셔야 돼요. 저도 MSM 이렇게 공부하고 MSM이 얼마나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지 알게 된 후로부터 MSM을 아, 눈독 들이기 시작했어요. 아, 저는 물론 젊지만은, 젊지만은 너무 좋다는 게 이게 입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탐이 나더라고요. 더 건강해지고 싶고 더 관절을 미리 보호해주고 싶고, 그래서 MSM을 계속 먹어줘야겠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 우리 애국선도님들은 오죽하겠어요. 네, 보통 육십 대 분들 많으시잖아요. 오십, 육십 대 분들. 네, 그 연골과 관절의 무리가 가장 많이 이렇게 발생하는 나이대신데, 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꼭 챙겨 드셔야 돼요. 적극 권해드립니다. 네, 무릎도 무릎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무릎은 이 체중의 세 배 달하는 무게의 압력이 몰리는 부위인 만큼요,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고 활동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만큼 이 무릎 통증이 없고 건강해야지만 활동하신 데 제약이 없잖아요. 잘 관리해 주셔야죠. 꼭 이거 방송 보시고 아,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구성도 좋고요. 구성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거 한 통에 백이십 정이에요. 이 백이십 정짜리가 세 통 들어있는 거예요. 팔만 천 원밖에 안 합니다. 팔만 천 원밖에 안 해요. 네, 가격 너무 괜찮고요. 놓치지 마시고 꼭 사 드세요. 그리고 섭취 방법은요. 하루에, 하루에 네 정을 드시면 되는데요. 음, 일 회당 두 정씩 드시면 돼요. 아침에 뭐 두 정 드시고 뭐 저녁에 두 정 드시고 이렇게 총 네 정을 드시면 됩니다. 네, 우리 연골 관절 얼마나 중요합니까? 음, 빨리 보호하시고 미리 예방하셔야죠. 그리고 아, 연골 관절에도 좋고 이 염증 그리고 해독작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피부에도 좋고요. 왜냐하면은 우리 피부에 트러블 나는 거, 그리고 피부가 칙 푸석푸석하고 칙칙하고 수분이 빠지는 거 다 염증이 유발되어서 나오는 증상이잖아요. 근데 그 염증을 해독하는 작용이 MSM 영양제로부터 이렇게 해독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얼마나 좋아요. 관절 연골도 잡고 그리고 피부도 잡고 얼마나 좋습니까? 일석이조 아니에요? 꼭 사셔서 드셔보세요. 네, 저는 어, MSM이 어, 저와는 먼 얘기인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젊으니까. 그래서 오십, 육십 대 분들, 뭐 사십, 육십 대 분들만 드시는 영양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더라고요. 젊은 나이 때부터 챙겨 드시는 걸 권합니다. 어, 왜냐면 연골, 이거 한 번 닳아지면은 이 회복이 불가능한데, 어, 그리고 관절 한 번 이렇게 아프면요, 얼마나 고생해요. 그게 빨리 예방하셔야죠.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 미리미리 항상 이 병이 닥쳐오기 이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피부에도 좋고요. 그리고 뭐 몸에 해독작용에도 좋고요. 너무 다기능적으로 좋기 때문에 꼭 드셔주시는 걸 권합니다. 네, 와, 다시 한번 이 좋은 MSM 상품 다시 한번 피켓 설명으로 도와드릴게요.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은요, 백 퍼센트 MSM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엄선, 엄선, 엄선해서 사용했어요. 다른 저렴한 뭐 인도네시아산, 뭐 일본산, 뭐 동남아시아산 그런 거 안 썼습니다. 네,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 썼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첨가물, 어, 부원료 절, 다 뺐습니다. 부원료 무첨가이고요. 기능성 원료인 MSM 인체 적용 실험 결과입니다. 관절 통증을 감소시켰고요. 그리고 관리 물리적 기능을 개선시켰습니다. 그리고 관절 뻣뻣함 개선까지 확인됐고요. 이런 분들께 좋아요. 네, 이런 분들이 드시면 너무 좋은데 이 무릎이나 허리 등의 관절과 연골의 불편을 느끼시는 분, 관절 관리가 필요한 중노년기 및 갱년기 여성분, 그리고 운동 후 빠른 관절의 회복을 원하시는 분, 이 등산, 헬스, 테니스 등 관절 사용이 많으신 분, 수술 후 빠른 회복이 필요하신 분, 이런 분들께 적극 권해드립니다. MSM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 엠에스엠이 정말 상당히 우리 몸에 이롭더라고요. 이 엠에스엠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식이유황입니다. 식이유황. 네, 이 손, 그 어깨, 무릎 등 관절이나 연골이 아프신 분들, 그리고 골프, 헬스같이 과격한 운동하시는 분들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염증 많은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항염증 영양제로 불리기 때문이에요. 네, 이 관절이 불편하고 만성적으로 통증이 있고 뭐 체내에 염증성 소인이 많은 분들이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엠에스엠은 항염 작용이 뛰어나요. 네, 항염 작용이 뛰어나요. 이 관절, 연골에도 물론 좋지만 염증 많으신 분들한테 너무 좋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젊지만 이 엠에스엠을 적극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네, 젊지만 저도 이걸 먹으면 너무 좋으니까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이 오십, 육십 대, 뭐 사십, 육십 대뿐만 아니라 이십, 삼십 대도 드셔주시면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뭐 나이대 상관없이 드셔주시면 몸에 좋은 우리 MSM 꼭 이번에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진통 효과에도 좋고요. 해독에도 도움을 주니까요. 진짜 여러모로 너무 건강에 좋은, 몸에 좋은 엠에스엠입니다. 네, 간도 보호해주고 피부도 좋아지고 머리카락도 좋아지고 손발톱도 튼튼해지고 이렇게 단백질에 붙어있는 황을 채워주기 때문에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앞전에 설명드렸던 효능 이외에도요, 최근에 발표된 연구 논문 결과로요, 골 생성을 촉진하는 능력을 가졌다고 발표가 됐어요. 즉, 골다공증에도 좋다는 거죠. 이 골다공증 왜 생긴지 다들 아시죠? 이 뼈에 구멍이 송송송송송송 나는 거잖아요. 이게 염증이 들어와서 그래요. 염증이 들어와서 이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골다공증이 일어나는 건데 이 염증을 해독하는 게 엠에스엠이니까 골다공증에도 좋은 거죠. 네, 연골 진짜 이렇게 보호하시고 MSM 드셔서 이렇게 연골 보호하시고 관절 보호하시고 진짜 피부도 좋아지고 머리카락도 튼튼해지고 또 손발통도 튼튼해지고 네, 여러모로 아주 좋은 기능을 갖고 있는 MSM 원료입니다. 네, 이번 놓치지 마시고 꼭 주문해 주세요. 꼭 주문해 주세요. 앞에 보이시는 이 한 통 보이시죠? 이게 백이십 정이에요. 백이십 정. 이 백이십 정짜리가 세 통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팔만 천 원밖에 안 해요. 팔만 천 원. 이렇게 몸에 좋은 MSM 이 귀한 원료, 네, 미국산 귀한 원료를 썼다고 했잖아요. 근데 팔만 천 원밖에 안 합니다. 특히 오십, 육십 대 분들 특히 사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꼭 사셔서, 이번에 꼭 사셔서 천만 조직하고 진짜 하나로 뭉쳐져서 우리 천만 조직하고 계속 달려야 되잖아요. 무릎, 관절, 연골, 어깨 통증 다 싹 보호하세요. MSM 드시고 싹 보호하세요. 이 엠에스엠을 먹기 전과 후는 극명하게 다릅니다. 네, 엠에스엠을 드신 분과 안 드신 분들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 엠에스엠요, 먹기 전에는 이 무릎 아프신 분들, 그리고 뭐 어깨 통증 있으신 분들, MSM 드신 후에 싹 그 통증이 가셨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한 달만 드셔도 효과가 바로 나타나요.
MSM이 얼마나 몸에 좋은지, 그만큼 얼마나 몸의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는지 알 수 있겠죠. 네, 놓치지 마시고요. 한 달만이라도 챙겨 드셔보세요. 적극 권해드립니다. 드시기 전이랑 후 확실히 다르실 겁니다. 네, 보장합니다. MSM 꼭 챙겨 드세요. 우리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산 최고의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엠에스엠은요, 미국산이 제일 비싸요. 근데 그 제일 비싼 미국산 원료를 저희가 엄선해서, 어, 선택된 상품을 가져온 겁니다. 네, 꼭 이번에 믿고 한번, 제 말 믿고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꼭 드셔, 드셔서 무릎도 좋아지시고 관절도 좋아지시고 그리고 몸에 염증도 없애시고 몸의 해독작용도 뛰어나니깐요. 여러모로 건강에 좋으니깐요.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주문 방법 알려드릴게요. 주문 방법 이제 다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전화 주문 방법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니깐요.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어, 이 관절 우리 천만 조직 하시려면 얼마나 힘드세요. 그럴수록 이 관절이 더 튼튼하셔야 되고 연골이 더 튼튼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때마침 아, 관절에 좋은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MSM 상품 구성 설명드릴게요. MSM 관절 이백칠십오 상품은요, 이렇게 한 통당 백이십 정인데요. 이 한 통이 이 박스에 세 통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통, 일, 이, 삼. 와, 팔만 천 원입니다. 팔만 천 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 섭취 방법은요, 일 일 하루에 두 회를 드시면 되는데요. 이 일 회당 두 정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총 네 정을 드시는 거죠. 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두 정씩 드시면 됩니다. 네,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사용했어요. 우리 뭐 동남아산, 뭐 일본산 아닙니다. 제일 최고의 클래스인 미국산 원료를 사용해서 더욱더 믿고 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MSM 함량이 높아야 하는데 아, 순수 엠에스엠이 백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부원료를요, 아예 일제히 뺐고요. 백 퍼센트 엠에스엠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기능성 원료 인정을 받은 완제품입니다.
네, 이 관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관절이 불편하다, 그리고 만성적으로 통증이 있다, 그리고 체내에 염증성 소인이 높아져 있다. 이 그럴 때 드시면 좋은데요. 이 항염증 영양제로도 불리죠. 이 엠에스엠은요, 뭐 단순히 뭐 관절에 좋다, 연골에 좋다 이걸 떠나서요, 체내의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염, 염증을 이렇게 어, 독소, 체내에 쌓인 독소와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건데요. 그래서 관절과 염증에 좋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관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요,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모든 질병은 염증으로부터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엠에스엠을 꼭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체내에 염증성 소인이 높아져 있다. 이 그럴 때 드시면 좋은데요. 이 항염증 영양제로도 불리죠. 이 엠에스엠은요, 뭐 단순히 뭐 관절에 좋다, 연골에 좋다 이걸 떠나서요, 체내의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염, 염증을 이렇게 어, 독소, 체내에 쌓인 독소와 염증을 회복시켜주는 건데요. 그래서 관절과 염증에 좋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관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요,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모든 질병은 염증으로부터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엠에스엠을 꼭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손, 그리고 어깨, 무릎 등 관절, 그리고 뭐 연골이 아프신 분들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 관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헬스 하시는 분들 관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런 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네, MSM 궁금하시죠? 엠에스엠은요, 식이유황으로 불립니다. 네, 식이유황으로 이루어져 있는 영양제인데요. 엠에스엠은요, 항염 작용이 뛰어나고요, 진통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해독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간도 보호해주고요. 그리고 피부, 뭐 머리카락, 그리고 손톱, 발톱에도 아주 좋아요. 어, 왜냐면요, 결합 조직도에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 물질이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요, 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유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엠에스엠은 식이유황. 그래서 이 케라틴 중심에 황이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거예요. 손톱, 발톱이나 뭐 머리카락에도. 네, 주문 방법 알려드릴게요. 주문 방법 이제 다들 외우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전화 주문 방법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광화문온 앱에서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MSM 이렇게 적극 권해드렸는데, 아, 네, 우리 힘 합쳐서 MSM 드시고 관절 튼튼해져서 더 뛰실 수 있게 하, MSM 꼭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건강한 영양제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특별히 오늘은 더 강조하고 이 상품을 다른 날보다 더욱더 적극 추천해드렸던 것 같아요. 관절, 연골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더 우리 열심히 떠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관절 엄청 튼튼해집니다. 믿고 드셔보세요. 네, 다음에는요, 더욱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상품 소개해드린 오지영이었습니다.